누군가가 죽도록 미운 날이 있습니다. 그 사람이 잘 되면 억울하고 안 좋은 소식엔 괜히 안심되기도 하죠. 하지만 이 마음으로 살 때 가장 많이 망가지는 건 그 사람보다 바로 나입니다. 미움을 힘들게 참으려 하지 말고 관점만 바꿔보세요. 첫째, 그 사람은 내 인생의 한 장면일 뿐. 주인공처럼 몰입하지 마세요. 배역 끝나면 사라질 조연입니다. 둘째, 미움은 내 감정을 도둑맞는 것. 그 사람 때문에 내 기분, 내 하루, 내 시간까지 뺏기는 거예요. 셋째, 나는 저런 사람이 되지 말아야지. 미운 사람은 반면교사일 뿐 내가 닮을 이유는 없습니다. 넷째, 미운 감정은 정리하는 게 아니라 정리될 때까지 내버려두는 것. 억지로 덮지 말고 종이에 적어내리며 조용히 무게를 덜어보세요. 다섯째, 가장 좋은 복수는 신경 안 쓰고 잘 사는 것. 그 사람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 삶. 그게 이기는 겁니다. 미워도 됩니다. 다만 오래 끌고 가지 마세요. 미움은 버릴수록 내 삶이 가벼워집니다.